무슨 게임 합니까?
잼민, 잼못타.
잼못타가 뭐예요?
잼못타는 잼민이는 못 깨는 바로 줄임말이다. 응, 응. 자, 한번 가보자고. 월 홉 한번 해볼까? 월 홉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아, 어떻게 하지? 월 홉 어떻게.
머리 흔들지 마라.
알겠어. 안 되겠어. 그냥 나는 정상적으로 가야겠어. <laughs> 난 정상적으로 가야지. 잼못타 이번에 업데이트 했나?
왜?
잼못타 이번에 업데이트 했나? 원래 저 영상에서 봤는데, 잼못타. 영상에서 한번 봤는데, 그때는 어, 월 홉 영상, 월 홉이 없었는데. 응? 업데이트 했나봐, 엄마. 어, 사다리? 원래 월 홉 아니에요? 아니었나? 잠깐, 요 핸드폰으로만 해서.
왜 뭐야?
어, 옛날 잼못타에 여기 개미집을 한 두세 개인가 있었는데, 그치? 하차! 아, 나 지금, 아, 나 실패했다. 당, 당신은 잼민이입니까? 전 잼민이가 아니죠. 응? 하차, 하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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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나 잘하지.
응.
하차. 이런 기합이 꼭 엄마 화면만 보이지?
너 뒷모습도 나오는데?
아니, 좀 가까이 확대해봐.
가까이 해놨어.
이거 하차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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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나 이제 옆으로 사다리 같은 거 이제 할 줄 알지. 역시 나 천재라니까? <laughs> 아, 응.
계속 찍어?
이거 고수들만 점프할 수 있었는데. 자, 여기서 그냥 슈퍼 점프. 이제 컴퓨터로는 슈퍼 점프 되, 되네.
폰을 할 땐 안 됐어?
폰으로 할 때는 진짜 점프력이 낮았거든. 점프력이 가느나? 자, 하차, 하차, 하차. 응? 헉? 지름길 있는데? 엄마, 아니 여기 지름길, 아니 여기 이상, 이상한 타워가 한 개 더 있네. 방금 봤지?
응.
이제 이건 안 맞고 가지. 어, 오랜만에 잼못타를 해서 기억이 안 나네. 하차! 하차! 아, 이쪽이 아니다. 응?
뭐야, 원래 여기 이쪽 길 아닌데 히읗이 있었나? 원래 히읗 없었던 것 같은데 글씨만 바뀌었나? 핫차! 아유, 이거, 아유, 이거 어려워. 아휴, 아유. 자, 이거를 그냥 어둠의 할인은 뭐지? 이거 제 어린이날인가? 그때 이벤트 <gasps> 떨어질 뻔했다. 뭐야, 이거 그때 이백구십구 로벅스 아니었나? 사기인가? 다른 사람들 많이 사게 만들었나? 에, 아니겠지. 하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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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체력! 체력! 어! 어, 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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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원래 여기 힐, 여기 원래 힐 됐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오랜만에 또 잼못타를 해서 또 기억이 안 나네요. 음. 엄마, 잘 나오지?
응? 응.
근데 민트색 구간 그, 그 툭티인가? 그 툭티 뭐라고 했더라? 툭티 해, 회오리 감자였나? 그거, 아니, 툭티 사우루스였나? 아니, 어쨌든 그거만 못할 수도 있겠다. 두루두, 자, 이제 이 정도는 잘하지. 내가 노, 그래도 로블록스 컴, 이제야 한 몇 개월 됐는데 벌써 이 정도면 잘한 거야, 그치?
응.
이제 한, 이제 벌써 이제 한 일 년 다 돼가, 벌써 팔월달인가 칠월달에 시작해. 이제 벌써 일 년 다 돼가. 아, 근데 이거 좀 아프네. 오, 자, 이거는, 이거는 바보도 알아, 이거는. 바보, 여기야. 이거 어떡하지? 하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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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음. 나중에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밥 먹어야지. 핫, 아유. 빨리 구독자 오십 명 되면 좋겠다. 아직 사십칠 명이야! 어휴! 아유, 계속 이거.